내가 지금 40년 차 된 재건축 아파트에 살고 있어. 근데 이게 신축이 되면 돈이 될 거라는 생각에 그냥 재테크 차원에서 그냥 몸테크를 하고 있어. 근데 막상 지금 부산 그 삼익비치하고 똑같은 거예요. 막상 재건축 한다고 하는데 분담금이 7억씩 나와. 내가 왜 거기서 몸테크를 해? 새집 가서 그냥 살지. 이제 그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. 여러분들이 삼익비치 그 사태를 보면 무슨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 지방이, 그 부산도 지방은 아니에요. 사실 광역시 대한민국 2대 도시잖아요. 그런 도시의 가장 좋은 입지라고 하는 그런 대단지가 돈이 안 되는 거잖아요. 예를 들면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지금 40억, 30억이에요. 3, 40억인데 그게 오르는 이유는 평당 2억이 될 거라는 기대 때문에 그게 몸테크를 하고 가서 산단 말이에요. 근데 2030년이 됐어. 압구정 현대아파트 들어가서 살 사람이 없는 거야. 그러면 재건축 되는데 분담금 냈어. 거기에 내 돈이 50억이 들어갔어. 살면서. 근데 새 아파트 될 때 보니 40억으로 떨어지네? 왜냐면 50억 들어가서 살고 있는데 분담금 나보고 15억 내라고 그래. 그럼 원가 65억에다 이자 감안하면 70억 들어가. 근데 집이 남아 돌아. 저기 청담동 래미안 갔더니 한 30억밖에 안 하네? 집도 좋은데? 거기 가서 왜 몸테크를 하고 앉았어? 안 하지. 그러면 그 경쟁할 것들이 자꾸 생기면 돼요. 그리고 들어올 사람이 없으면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용산에 여러분들 뭐 나중에 좋아진다고 하잖아. 용산 정비창에 막 집도 짓고 막 그러잖아요. 전면부지도 마찬가지고 거기다 막 그 고가의 주택들 아파트도 들어온다고 하잖아요. 근데 그게 지금 원가로 따지면 4, 50억씩 들어가는 거야. 4, 50억씩 들고 들어갔는데 나중 되면 그게 100억이 될 거라는 기대를 갖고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. 평당 2억 이상 될 거라고. 근데 다른 데 갔더니 집값이 계속 빠지네? 근데 성수동에 들어가서 그 트리마제에 들어갔더니 40억이면 사는데 뭐하러 거기까지 가서 100억 들고 사냐고. 나는 그렇게 시장이 바뀔 거라고 봐요. 언제? 인구가 좀 줄고요. 지금 우리 언제죠? 베이비 부머 세대들 있죠? 베이비 부머 세대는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에요. 40년대 후반, 50년대 해가지고 우리 아버지 때 분들 말고 그 5, 60년대, 70년대 사셨던 분들 있잖아요. 요분들이 이제 예를 들면 70년 저까지 포함하면 2030년 되면 60이에요. 이제 60년대생은 70살이라고. 그 인구 싹 빠져나가잖아요. 대한민국 인구 중에 그 인구가 지금 차지하는 비율이 20%에서 30%예요.
그 인구 빠져나가면 진짜 살 사람 없어요. 이제 제가 70년대생인데 70년생들이 지금 69년, 뭐 70년, 71년 이때가 어마어마해요. 인구가. 인구 분포도만 봐도. 그 사람들이 60, 70대인데 뭐하러 거기 100억짜리가 살고 앉았냐고. 돈도 없지만. 그 살 사람이 없어요. 지금 우리 부모 세대들, 일부 막 고소득층 이런 사람들이랑 가서 살 집들이 필요한 거지. 나머지 그 사람들, 일반 사람들은 뭐 트리마제 옆에 그 뭐더라? 동양 아파트인가요? 그런 아파트 뭐하러 20억, 30억 주고 가서 사냐고. 새 아파트 가서 좋은데 올림픽 선천 아파트 새 집 지으면 한 15억, 20억 주고 거기 가서 살지. 그 앞에 공원도 얼마나 넓은데. 그렇게 바뀐다는 거죠. 저는 그렇게 봐요. 주택 장기 트렌드는. 그래서 주택 투자는 이제는 트렌드가 조금씩 바뀔 거예요. 지금 어찌됐건 지금 뭐 1, 2년 사이에 바뀔 거 아니니까 지금 투자는 이렇게 하되 정말 한 5년 뒤 이런 상황을 보면 트렌드가 분명히 바뀐다라고 보여요. 그래서 주택 투자를 막 10년씩 보고 들어가는 것도 옛날 스타일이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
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. 2권 책 나왔습니다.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실제로 여러분들 부자 되시는데 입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, 입지 관련해서 열심히 제가 돌아다니면서 파악한 내용들을 이 책 안에 넣어놨습니다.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으셔서 실제로 이제 임장이나 이걸 하실 수 없는 분들은 이 책을 참고하시고 관심 지역들을 찾아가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여러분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.